그죠? 안녕하세요. 게임에 미친 남자, 가성비 극한율, 열정이 불타는 불타티비입니다. 뭐 저보다 빨리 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불타티비는 지금 알았습니다. 특정 발키리, 디시르 아무리 뽑아도 안 나옵니다. 왜? 메뉴, 제작, 카드 보시면 보여드릴게요. 자, 여기서 우측 상단에 메뉴, 제작, 그리고 왼쪽에 여기, 예, 왼쪽에 여기 카드라고 있습니다. 이 카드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디시르가 있, 아니, 발키리가 있습니다. 발키리 이렇게 발키리가 뭐 일반, 고급, 희귀, 영웅, 그 다음에 디시르 일반 두 개, 고급 두 개, 희귀 한 개, 영웅 한 개 이렇게 있는데 이것들은 뽑기를 해도 안 나와요. 이거는 제작으로만 얻을 수가 있어요. 여기 이제 발키리 들어가셔서 우측 하단 맨 밑에 보면 이렇게 안 나옵니다. 여기 있는 것들 희, 혼돈, 혼돈이라고 써있고 고대라고 써있는 것들은 안 나와요. 이 전부 all로 보면 나옵니다. 여기 있는 것들은 안 나옵니다. 이건 다 제작이에요. 디시르도 마찬가지예요. 디시르도 밑으로 쭉 내리면 휘타, 라우르드, 스마리, 타셀, 그리고 여기 희귀에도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영웅에도 하나 있고, 이것들은 제작으로만 얻을 수가 있는 거야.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지금 초반에는 우리가 좀 빡세지만 시간이 지나면 결국엔 재료는 쌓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제작을 해서 컬렉을 채우고, 그리고 스토리 덱에서 옵션도 변경해주고, 그리고 전투력도 상승하고, 꽉 먹고 알 먹고 도랑치고 가지 잡고, 예, 요렇게 해갖고 채우시면 됩니다. 아시겠죠? 게임은 누구처럼? 불타티비처럼. 열정이 불타오르는 불타티비입니다. 감사합니다.